안녕하십니까. 2020년 8월 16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광복절이었죠. 광복절 때 광화문 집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많은 분들이 비가 오는 와중에서도 나라가 네 거냐 뭐 이런 구호를 외치면서 문재인 정부의 그 국정 역주행 이것을 규탄을 했죠. 근데 그 자리에 여러분들이 아마 참석하셨을 겁니다. 참석하신 거와 별개로 어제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광복절 성명이라는 걸 냈습니다. 그동안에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죠. 정치를 포기한 이후에 뭐 간혹 기자들이 이런 거 저런 거 물을 때 그때 답변을 하는 정도였는데 어제는 이제 본격적으로 광복절 성명을 준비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그거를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왜 이랬을까 부터 문제를 풀어나가겠습니다. 분명한 국가 목표와 유효한 전략이 잘 보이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요. 이게 이제 문재인 정부의 국정 운영을 비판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념 편향, 진영 중심의 국정 운영으로 정부에 대한 불신이 누적적으로 쌓였고 이에 따른 국민적 분열과 사회 갈등이 국력을 하나로 모으고 있지 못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에 정부는 평등과 공정 그리고 정의를 국정 철학의 하나로 내세웠다. 그러나 이 가치가 정권 차원에서 그리고 선택적으로 주어지고 있다는 비판이 높다. 그 속에서는 화합과 결속이 이루어지기 어렵다. 국가 지도자들이 당장의 정치적 이득에 얽매여서 이념과 진영 논리에 따른 지지세력 구축에만 집착하고 있다는 지적을 겸허히 숙고해주기 바란다. 구국의 영웅 백선엽 장군을 떠나보내면서 정부가 보여준 태도는 보훈의 가치를 크게 폄훼시켰다는 아쉬움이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면서 국가를 맡은 지도자는 세 가지의 목표를 충실히 해야 된다. 그러면서 평화통일, 헌법가치 수호, 국민통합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평화통일과 저해되는 문재인 정부의 이른바 역주행이죠. 이거는 그 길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 북한의 핵이다. 국민보다 책임 있는 정치 지도자들의 안보의식을 더 우려하는 세태 또한 없어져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헌법가치 수호라는 측면에서 보면 큰 시장, 작은 정부의 기조도 공고히 해나가야 한다. 근데 이 정부가 그렇게 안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국민통합 부분, 21대 국회가 토론과 타협이 실종되었던 20대 국회와 다를 것으로 기대했으나 실망이 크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누구냐? 저는 얼마 전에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직속 국가기후환경회의 위원장을 반기문 전 총장한테 맡겼을 때 저는 반기문 전 총장이 그걸 거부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그러냐? 그건 대통령 직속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지 않더군요. 그걸 받더라고요. 받아서, 아, 왜 그러냐면, 저는 왜 이걸 거부할 거라고 생각했냐면, 잘 생각해 보세요. 물론 기후환경, 기후변화 뭐 이런 문제에 대해서 반기문 전 총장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찌 보면 그거는 뭐 1, 200년 사이에 뭐가 어떻게 변하는 거 아닙니다. 적어도 본인이 한때 대통령까지 노렸던 정치인이라면 당대에 뭔가를 바꿔야 하는 일에 저는 몰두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기후변화 뭐 이런 거, 환경 뭐 이런 부분에 몰두하는 건 무지무지하게 중요하죠. 인류를 위해서 그리고 지구의 미래를 위해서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거는 당대 자기 세대에 뭔가를 이룰 수는 없는 겁니다. 약간의 뭐 그냥 주춧돌 정도 놓는 그런 심정은 가능하겠죠. 그런 기여는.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왜 반기문 전 총장을 이 기후 환경회의 위원장으로 임명했을까? 작년에 잘 기억나시지만 이 기후 문제가 엄청나게 작년에 문제가 됐었고요. 미세먼지 문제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압박을 가해왔을 때입니다. 그래서 왜 중국에다 대고서 쟤들이 소리를 못 내느냐, 목소리를 못 내느냐, 뭐 이런 비판이 쏟아지고 누적되니까 반기문 전 총장한테 저는 퉁친 거라고 봅니다. 자기가 해결할 능력이 없으니까. 그리고 자기는 중국에 대해서 할 말을 지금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왜 그러냐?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자꾸 중국 편을 지금 많이 들어왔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나 대신이 아니고 우리 반 총장님이 어차피 이거 해결 안 되니까 이거 한번 주물러 보세요. 뭐 저는 이런 차원으로 이해를 했고요. 저는 굉장히 정치적으로 이해를 한 것이죠. 바로 그런 문제 때문에 반기문 전 총장한테 이걸 맡겼는데 이걸 뻔히 안다면, 뭐 알았는지 몰랐는지 모르지만 저는 몰랐으니까 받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본인이 했던 그 어떤 또는 하고자 했던 그런 일의 연장선상이다. 저는 이렇게 본인이 판단하고 받았을 거라고 보는데, 저는 그게 정치적으로 보면 잘못됐다는 얘기죠. 정치적으로 보면 책임 분산 내지는 책임 떠넘기기입니다. 그거를 덥석 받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분은 한때 대통령을 노렸던 정치인이지만 그 후 다시 공무원으로 돌아갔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강하게 했습니다. 저 뭐 개인적으로 반기문 전 총장 잘 알죠. 근데 자, 그러면 이 반기문 전 총장이 어떤 사람이냐 하는 게 무지무지하게 중요하죠. 제가 지금 딱 힌트를 드렸잖아요. 전형적인 공무원이다. 그럼 공무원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공무원은 일반적으로 이기는 편 우리 편입니다. 박근혜 정부 공무원 따로 있고 문재인 정부 공무원 따로 있지 않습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공무원은 영원한 공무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 정권에서 내가 그 정권이 어떤 정권이든 간에 내가 그 정권에서 출세하고 나의 목표를 이루고 또 내가 공무원으로서 처음에 그 꿈었던 꿈, 이거 품었던 꿈을 이걸 펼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전형이 바로 반기문 전 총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든 이명박 정부든 박근혜 정부든 노무현 정부든 간에 본인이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기여하겠다. 이거는 정권을 위해서 기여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국가를 위해서 기여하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대개 공무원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 전형적인 모델이 반기문 전 총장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차원에서 국가기후환경회의 위원장을 받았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이런 사람이 왜 광복절 성명이라는 걸 발표했느냐? 그 부분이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핵심입니다. 이런 사람까지 이런 얘기죠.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민심이 많이 악화됐고 반기문 전 총장 주변 사람들이 반 전 총장한테 아니 우리나라의 국가 지도자가, 세계적인 국가 지도자가 왜 이 대목에서 가만히 있느냐 하는 압박을 엄청나게 받았을 것이다. 그런데 여론조사 같은 걸 봤더니 올 4월 이후에 제가 한국갤럽 여론조사를 쭉 살펴봤습니다. 잘 아시지만 4월 이후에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고공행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아무 얘기 못하고 있다가 그때도 여전히 정의, 공정의 가치는 훼손됐죠. 이 가치가 결정적으로 훼손된 것은 작년 조국 전 법무장관 사태 이후입니다. 그 이후로 지금까지 아무 소리 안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 또는 민주당의 지지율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뭐 리얼미터 딱 한 번의 조사입니다만은 거기에서 미래통합당과 민주당 지지율이 역전됐다는 결과가 나왔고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 국정운영 지지율도 이제는 그 부정이 훨씬 앞서는 상황이 있고 거기다가 이제 광복절, 광화문 집회 뭐 이런 것까지도 예정이 돼 있고 뭐 이러니까 이제 반기문 전 총장이 저는 힘을 얻은 것이 아닌가. 그래서 바로 광복절 성명이라는 것을 내기로 했다. 그러니까 반기문 전 총장의 이 성명이 바로 민심의 바로미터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갤럽 조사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보시죠. 4월 이후에 대통령 국정운영 지지율에 대한 긍정론이 가장 높았던 때가 5월 첫째 주입니다. 이때 긍정론이 71%고 부정이 21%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이게 현재는 부정이 53%고 긍정이 39%입니다. 그러면 자, 이 32%포인트가 부정론이 늘었는데 몇 달 사이에 한 석 달 보름 정도 되는 거죠. 석 달 열흘 정도, 한 100일 정도 됐군요. 이 사이에 이 32%포인트는 이 부정론은 왜 늘었을까? 이것을 연구하는 것이 바로 정치다. 이게 이제 결국은 중도 지역에 있는 약간의 친정부 그러면서 중도, 이런 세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도. 중도인데 뭐 대통령이 뭐 코로나19 사태 뭐 이런 것도 좀 제대로 진정시키는 것 같고 이 당시에 그러니까 그래 뭐 잘하네 이랬다가 그 다음에 뭐 조국 전 장관 문제, 그 다음에 뭐 이 검언유착 의혹에 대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뭐 소동 뭐 이런 것이 있으니까 이 사람들 왜 이래? 그래갖고 쭉 빠지는 겁니다. 그 빠진 게 5월 달부터 100일 사이에 32%포인트다. 이것을 야당이 흡수를 하면 야당이 집권을 하는 것이고, 흡수를 못하면 또 그냥 뭐 지리멸렬해지면서 여당의 정권 재창출이 가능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중에서 다수를 확보하려는 노력이 있어야 될 것이고, 그 다수를 실제 확보를 해야만 정권적 차원에서는 성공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러면 정당 지지율은 어떠냐? 4월 이후에. 자, 무당층이라는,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율과 미래통합당 지지율, 이 지지율을 빼고 나는 지지정당 없음이라고 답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4월 이후 지금까지를 보니까 19%에서 28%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가장 지지정당 없음이 많을 때가 28%고 가장 적을 때가 19%입니다. 19%라는 거는 그럼 이 사이에 한 9%포인트 정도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9%포인트의 차이는 어떤 때는 미래통합당을 지지했다가 어떤 때는 민주당을 지지했다가, 이 왜 우리가 흔히 스윙 보터라고 그러죠. 9%포인트면 굉장히 큰 겁니다. 그 정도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고, 지지정당 없음, 이게 이제 그 또 한 15% 내지 20% 이 사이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는데, 자, 그러면 바로 엊그제죠. 엊그제 발표한 갤럽 조사를 보면 국민의당 3%, 민주당 33, 통합당 27, 열린민주 3, 정의당 6, 기타 1, 무당층 27 이렇게 돼 있습니다. 27이면 이 그 지지정당 없음이 거의 최고권입니다. 28이 최고라고 그랬죠. 거의 최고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지지정당 없음이 거의 최고점에 도달해 있다. 그거는 아직도 미래통합당이 민주당의 확실한 대안으로 국민들 앞에 각인돼 있지 못하다, 이런 얘기죠. 그러나 국민들은 지금 다음 정권에서 나는 정권 교체를 위해서 야당 후보를 찍을 거야 라고 하는 게 여당 후보를 찍을 거야 라는 것보다 더 많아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결과가 나오고 있다 하는 것은 미래통합당이 아직은 확실한 신뢰를 주지 못하고 있다, 이런 얘기고요. 자, 민주당이 가장 높았던 때 지지율이 5월 넷째 주입니다. 5월 마지막 주인데 이때 민주당이 47, 통합당이 18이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차이였죠. 거의 3배 정도의 차이를 보였는데, 자, 지난주까지를 따지면 민주당에서 14%포인트가 달아났고요. 통합당에서는 11%포인트가 플러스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 차이도 벌써 3%포인트 차이가 납니다. 왜 그랬을까? 이거는 민주당에서 달아난 표에다가 플러스 알파, 그러니까 중도에, 순수하게 중도에 머물던 표, 이것까지를 통합당이 가져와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중에 3%포인트를 못 가져왔다. 그거는 통합당에 대한 신뢰가 지금 하나 둘씩 그냥 옛날 거를 회복해 나가는 과정인데 회복을 아직 다 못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죠. 통합당의 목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거를 다 회복하고 플러스 알파까지 가져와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이렇게 얘기했더군요. 어제 광화문 집회와 그 통합당이 거리를 둬야 한다. 글쎄, 그거는 이제 여러 의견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진중권 전 교수의 그런 그 분석에 동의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게 황교안 전 대표 시절에 미래통합당이, 그때 자유한국당이죠. 자유한국당이 그랬는데 이 약간은 극단적인 주장에 너무 휩쓸려 다닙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황교안 전 대표가 본인이 우선 공안검사 출신이고 그 주변에 공안검사 출신들의 그 조언이 굉장히 많았고 거기에 굉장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안검사 출신들은 물론 그 사람들 뭐 좀 만나보면 일리가 있죠, 당연히. 그러나 그 주장은요, 뭔가 이 사회를 이 무슨 색안경 같은 걸 끼고 보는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념적으로 좀 치우쳐 있습니다. 이런 사람의 의견을 많이 들은 황교안 전 대표는 아마 황교안 전 대표가 지금 미래통합당의 대표라면 광화문 집회 갔을 겁니다. 근데 지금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그 길을 가고 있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이 저는 중도계층에 어필하고 있다. 그러나 이제 이른바 우파라고 하는, 저는 뭐 우파 좌파 표현 잘 안 씁니다만, 이른바 우파라고 하는 그 극단에 있는 그 사람들은 아마 지금의 김종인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굉장히 못마땅해 할 것이다. 그러나 정치는, 그리고 결론은 바로 엊그제 한국갤럽의 결론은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손을 지금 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어찌 보면 그러니까 미래통합당을 지지하는 극단의 목소리들이 지금 아직은 숨을 죽이고 있는 것이다. 왜 그러냐? 결과가 좋으니까 이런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내년 4월 이후에 이 당을 떠났을 때 미래통합당은 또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것들이 이제 걱정되는 부분이죠. 왜냐하면 4월에 서울시장 또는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있지만 그 1년 뒤인 2022년 3월에 대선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건대 미래통합당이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물러나고 나면 또다시 과거의 어떤 그런 지향점으로 달려가고 있지 않을까.
이 부분이 이제 걱정되는 부분인데, 그거는 이제 미래통합당 지금 수뇌부들이 뭐 현명하게 대처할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요. 어찌됐든 간에 정치라는 것은 결국은 극단의 지지를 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저는 민주당이 작년 조국 사태 이후에 이른바 조국 수호 세력에 끌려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 결과를 초래했다고 봅니다. 그 누적된 결과가 지금의 이 사태다. 그 전철을 뻔히 보고 있는 미래통합당이 다시 밟아서는 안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까지 가세한 민심, 그리고 이 민심을 야당은 어떻게 관리해야 하느냐 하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